몰라. 기억이 안 나.
초록색 초콜릿. 이게 아쉬운 거는 매일 초콜릿이라는 거예요. <laughs> 레고나 다른 이제 화장품 같은 어드벤트 캘린더는 뭐가 나올지 모르는 그런 기대감이 있는데 이거는 그냥 무슨 색깔 초콜릿이 나오려나? 그 기대감. 근데 초콜릿이 무척 맛있다는 거. 눈 모양이 나왔어요. 안녕. 네.
또.
딱 먹어.
이거는 한국어야.
아, 그래? 먹어도 돼, 유찬아.
없죠.
더 줘, 다른 거? 번개맨 도와줘!
다리 빼.
아, 착한 형아, 고마워. 형아, 하고 싶은데 유찬이 준 거 아니야? 괜찮아?
응, 괜찮아. 난 다른 거 할 테니까.
아.
이제 마지막이야. 안녕.
뭐라고 해야 돼, 형아한테?
고마워.
<laughs>
그럼 이거 한 번만 더 할게. 약속해. 됐죠? 응? 이제 마지막이야, 왜지? 이제 한 번만이다. 딱 한 번만이다.
어디 가요, 친구들?
엄지.
어린이집 가는 거야?
슈퍼 없을까?
맞아, 없지. 누구?
내가 돈을 벌어서 의사한테 벤츠 사줬지.
진짜? 유찬아 좋겠다. 받은 적 있어?
응.
아, 그랬구나.
내가
유찬이 잠들고 있어, 벌써.
시장님한테, 응, 내가 돈 벌어준다.
<laughs> 그래, 그래. 유찬이 자.
응. 우선이 엄마 봐봐.
왜 그래? 그게 뭐야 갑자기? 와, 이게 뭐야? <laughs> 물인가?
왜 그래?
안녕. 엄마는 거기 못 들어가는데 수호랑 유찬이 잘 들어가네.
어디?
글로 들어갔어? 우와, 어디가? <laughs> 까까. 아. 안녕. 아, 어, 뭐야? 터널이 있네? 안녕. 있다.
엄마, 오빠 같이
수호가 좋아하는 공룡도 있네. 또 얘는 어디 있었어? 아, 넣어줘. 우리 거 아니니까 저 제자리로 찾아놔야 돼.
나는 공룡 친구들이야. 유찬아 같이 놀자.
거북이다.
거북이다. 수호야, 거북이 어디 살아?
바다에서
맞아, 바다에 살지요. 또 있어?
이거 봐, 물고기 달렸어.
우와, 물고기 움직인다.
움직여, 움직여.
우와, 우와, 물고기야. 우와, 무서워. 나 무서워서 도망가야겠어. 나 무서워서 도망가야겠어.
난
너는 트리케라톱스냐? 딜로포스냐?
나 이거 해볼래.
해볼래?
와, 오, 멋있게 내려오는다.
거울에 비친 유찬이?
아, 와,
진짜 웃기게 타던데, 보드 타는 거. 아니, 아저씨 내려와야 돼. 아니, 앉아, 누워.
오. <laughs> 오. <laughs> 고매 위험해. 어. 용감하다, 소호야. 구해줬어? <laughs> 손은 왜 올리는 거야, 소호야? 와.
만세! 인사! 안녕하세요. 다시 선생님 보고 만세! 오, 손 한쪽 내리고 선생님 따라하는 거야. 반대로 10번 하는 거야, 이거. 7, 8, 9, 열.
진짜. <laughs> 왜 저래? 우리 이제 갈 시간. 이제 갈 시간, 소호야. 정리해주세요. 이거 어디에 있었어? 밖에 있었어, 이렇게?
야, 이거 또
<laughs> 재밌게 잘 놀았어요?
네.
<laughs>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?
네.
수호는 썰매 타기, 유찬이는?
정말 자주.
유찬이도? 맛있어요? 맛있어요?
아니야.
가위?
행복하네.
사과는 누가 다 먹었어?
내가.
<laughs> 진짜 엄청 잘 먹네.
이거 요거.
<laughs>
이거 요거 다리.
아, 그거 먹으라고 나?
응.
<laughs>
아빠는 없어.
없어?
작은 누다. 사랑해 엄마.
<laughs> 유찬 사랑해 유찬.
엄마 사랑해 엄마. 아유 우주야.
안녕 우수. 사랑해 우수.
사랑해.